X-a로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하자. 먼저 여기까지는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얘로 나눴답니다. 나누면 몫이 qx, 나머지는 r이다. 이건 바로 쓸 수 있지.
네.
근데 x 플러스 a px를 x-a로 나눴을 때 나머지 물어봤으니까 양변에 일단 뭐 곱해야 돼?
X 더하기 A를 곱해요.
네, x 플러스 a를 곱합니다. 곱하면
합차가 돼요. 우변이.
자, 이렇게 되겠죠.
예.
근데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눴을 때 이거 나머지라고 볼 수 있어? 없다는 게 포인트예요. 1차식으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어떻게 1차식이 되나? 그럼 앞에 건 일단 신경 쓰지 말고 뒤에 것만 식을 변형하면 된다고. 얘를 변형하는데 요령을 다시 말씀드리면 나는 지금 얘로 나눈 나머지 물어보는 거야. 그럼 x-a로 묶어내야 되니까 이걸 먼저 써. 쓰고 잠깐 생각. 뭘 더하거나 빼야 원래 식이랑 똑같을까? 이렇게 더하면 원래 식이랑 똑같지 않겠어요?
네.
얘랑 얘랑
네.
전개하면 똑같지. 똑같으니까 끝났어. 그러면 x-a로 묶어냈을 때 얘는 지금 몫을 구하라는 얘기는 없지만 제가 끝까지 구해보면 앞에서는 얘가 싹 들어갈 거고 뒤에서는 얘로 묶어냈으니까 r만 들어갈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게 나머지 맞죠? 그러니까 4번이죠. 4번. 이게 정확한 변형이고.